안녕하세요. 잡리스 셰프 잡리스입니다. 오늘 요리는 돼지덮밥인데요. 메인 재료는 삼겹살이에요. 그리고 소스도 만들어서 한번 같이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늘을 볶을 건데요. 마늘을 잘게 다지셔도 되고 간마늘을 쓰셔도 사실은 상관은 없습니다. 저렇게 마늘을 사용을 하면 조금 더 마늘의 향이 살아나기는 하죠. 마늘은 어느 정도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불은 중약불 정도로 해서 완전히 익힌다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한 50% 정도만 익힌다고 생각하시고 볶아주시면 돼요. 이 요리는 사실 덮밥이잖아요. 그래서 밥도 사실 맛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불린 쌀로 오늘은 약간 빠에야 같은 느낌으로 밥을 해보려고 합니다. 미리 볶아둔 마늘이랑도요 잘 섞어 주시고요. 그리고 물을 한 컵 넣을 건데 지금만 넣는 건 아니고요. 나중에 그 물이 조금 쪼그라들면 다시 물을 한 2컵 정도 더 넣을 거예요. 그리고 육수 코인도 넣었습니다. 이제는 고기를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고기는 삼겹살이고요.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작지도 않게요. 왜냐하면 고기를 졸이면 고기가 작아지잖아요. 그래서 딱 한 입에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고기를 다 썰었고 이제 냄비에서 졸일 건데요. 여기 들어가는 거는 제가 설명란에다가 적어 놓을게요. 근데 대충 뭐 들어가는지는 여러분들도 아시죠? <laughs> 이번에 저희 집에 손님들이 좀 많이 오셨거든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하시면서 격려금을 주시고 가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후추 그라인더도 선물 받았어요. 저희 어머니한테서요. 이것도 감사합니다. 이제 통마늘까지 집어넣었고요. 이제 졸일 건데 요때 약간 저는 매콤한 맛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청양고추도 썰어 넣었어요. 이때 불은 중약불에서 약강불 정도 여야 됩니다. 아니면 너무 강하면 타요. 사실 요 조림은 삼겹살도 맛있게 졸여지기는 하는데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마늘이에요. 마늘이 정말 맛있게 익거든요. 나중에 완성된 거 한번 드셔보시면 마늘이 더 맛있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이 얘기 듣고 아 설마 이러시는 분 꼭 있죠? <laughs> 이제 덮밥 소스 만들 건데요. 소스는요, 고기 양념을 그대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고기만 건져내시고요. 여기에 전분물만 살짝 타서 농도만 맞추면 소스 완성이에요. 이때 저도 모르게 실수를 하나 했어요. 전분물을 너무 많이 풀었어요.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 안 하시겠죠? 요때 불세기는 약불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오래 끓이지 않을 거고요. 살짝만 끓일 겁니다. 아까 제가 전분물을 너무 많이 풀었다고 했잖아요. 농도는 맞아요. 농도는 맞는데 양이 너무 많았어요. <laughs> 이제 밥이 다 됐는지 한번 볼까요? 밥이 아주 잘 됐죠. 마늘도 들어가고 육수 코인도 들어가고 해서 밥에 양념이 조금 된 느낌? 그리고 마늘 향도 살짝 나서 되게 먹음직스러운 밥이 됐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팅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오늘 요리가 마무리가 됐고요. 좀 맛있게 보이셨나요? 맛있게 보이셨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맛있는 식사 시간 되십시오. 저는 잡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